안녕하세요. 오늘의 특별 일일 리포터 박수정입니다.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요, 평택에 있는 성결교회인데요. 오늘 이곳에서 아주 특별한 행사가 진행된다고 해서 제가 직접 찾아와 봤습니다. 바로 올해로 여섯 번째가 된 예배 찬양 컨퍼런스인데요. 이 컨퍼런스가 어떤 컨퍼런스인지 소개해 주실 분을 모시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저는 찬양을 사랑하는 평택 사람이라는 그 단체의 대표를 맡고 있는 강희덕 간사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네.
아, 저희는 이제 평택에 있는 지인들로 평택에 뭐 찬양하는 사람들, 음악하는 사람들 주축으로 한 육 년 전에 모였었고요. 일 년 정도 교제를 하다가 우리가 이제 지역교회를 섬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예배 일 년에 한 번 하는 예배자 컨퍼런스를 계획하게 되었고요. 그래서 지금 육 회째 되었고 벌써 한 오 회, 오 회까지 한 천 명 정도, 천 명 정도 수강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매회마다 한 이백 명 정도의 수강생, 오십 명 정도의 스태프, 한 서른 분 정도의 강사님들이 같이 해주셔서 저희 컨퍼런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 컨퍼런스는, 어, 작은 교회 찬양단, 뭐 이렇게 교육을 받지 못하거나 뭔가 좀 성장을 원하는 교회들을 위해서, 어, 악기를 가르쳐 주고요. 모든 악기와 어떤 보컬, 또한 씨씨디 댄스도 같이 해주고 있고요. 앞으로는 좀 더 좋은 강의로 또 교회를 섬길 수 있는 그런 방향을 잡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. 예.
네, 말씀 감사합니다. 자, 지금요, 벌써 안에 찬양 소리도 들리고 사람들도 많이 온 것 같은데요. <laughs> 이제 막 시작되고 열기가 너무 뜨거운 것 같습니다. 어떤, 안에서 어떤 걸 하고 있는지 지금 얼른 들어가서 보고 싶네요. 자, 다 같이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?
스태프들의 움직임이 분주한 가운데에 예배 준비가 한창입니다. 오늘 컨퍼런스에 참가하는 수강생들이 불편함 없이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스물두 개의 강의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필요한 물품들을 나누고 옮깁니다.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. 평소 찬양팀으로 예배팀으로 섬기느라 분주하던 사람들이었지만 이 시간에는 온전히 예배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.
하나님께 영광, 모든 영광을 하나님. 그게 이제 찬양의 기본 자세다 하는 것이죠.
예배가 끝나고 강의가 시작됩니다. 모인 사람들이 각 과목별로 흩어져서 약 네 시간 동안 파트별 강의를 듣게 됩니다.
네, 좀 손 많이 못 만지니까. 근데 얘는 손만 있으면 되는데.
영은 여기가 영이 아니고 여기가 영이에요.
여러분, 사실 이 예배의 순서에는 가장 중요한 우리 교회 예배 철학이 들어가 있어요.
어, 옆에다가 그냥 네, 문제처럼 적으시면 돼요.
이게 기본적으로 이제
강사님과 학생들의 열정으로 가득 찬 강의실.
왜 두 번 바뀌었어요? 여기 두 반인데?
수업에 집중하는 모두가 대단합니다.
요 B 플랫에서 베이스만 바꿔준다는 얘기죠. 그러면 한 손으로 칠 수 있게끔.
보컬부터 악기, worship 댄스, 음향까지 모든 과목을 들을 수 있다고 하네요. 점심시간, 줄임배를 채울 시간이 왔습니다. 수업을 듣던 수강생들이 식당으로 모이기 시작합니다. 따뜻한 밥과 국부터 맛있는 반찬까지 평택 성결교회 여전도회에서 정성의 손길로 준비하셨다고 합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네, 먹었어요.
어때요? 맛있어요? 진짜 어때요? 맛있었어요?
맛있었어요. 어, 끝내주는데? 너무 맛있었어요. 반찬도 많고.
잡는 코드에. 그러니까
점심 식사 후 졸음도 잊을 정도로 다시 몰입하는 수강생들.
만약에 비법이라고 하면
열정적인 수업이 계속 이어집니다.
이십 년 정도를 계속 운동을 해오고 있어요.
없어. 부두목이 내가 움직이겠어. 그래갖고 부두목이 이동을 하는 거야. 그래서
그래서 근데 이거 임팩트가 강해서 소리가 자주 쓰면 외우잖아. 그러니까
할게요. 그쵸. 이 다리라는 게 굉장히 그 경쾌함을 표현하는데 너무 좋은 수단이거든요.
이 fretboard 맨 뒤쪽 부분을 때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때리고 나서 엄지손가락이 밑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.
오른발, 왼발, 왼발, 오른발. 네, 하나, 둘, 셋, 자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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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네, 올해부터 특별하게 시작된 앙상블 강의가 있습니다. 앙상블 이름을 딱 처음 들어봤을 때는 어떤 강의인지 감이 잘 안 오는데요. 음악을 배우는 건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모셔봤습니다. 저희 앙상블 수업을 맡으신 류세종 교수님이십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.
혹시 올해 앙상블 수업에서는 어떤 것을 배우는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찬양팀을 그 구성하는 드럼, 베이스, 어쿠스틱 기타, 일렉 기타, 피아노, 그다음에 세컨 건반 이런 악기들이 각각의 테크닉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근데 어, 더 중요한 거는 이 각각의 악기들이 밴드 안에서 곡의 편곡에 따라서 어떤 역할을 하고 리듬을 맞는가, 화성을 담당하는가, 선율을 담당하는가, 어떤 악기가 앞으로 주도적으로 나갈 때 나머지는 어떻게 뒤로 백그라운드로 섬겨주는가, 이런 것들을 조절하는 그러한 수업이거든요. 어, 왜냐하면 그런 것들이 잘 되지 않으면은 아무리 각자가 잘 연주하더라도 결코 우리 귀에 아름답게 들리지 않기 때문에 이 수업은 바로 그런 앙상블에 대한 수업입니다.
서로 이렇게 어, 한, 한 음악을 이렇게 좀 밸런스 있게 좀 하나가 되는 음악을 <laughs> 했으면 해서 네, 그거를 맞추려고 온 건데 네, 딱 수업 잘 맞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.
개별 강의가 끝나고 수강생 모두를 위한 앙상블 강의가 이어집니다.
하면서 내 마디가 점점 점점 사라지듯이 내려가고 세컨이 그걸 할 거예요.
모두들 집중해서 류세종 교수님의 앙상블 강의를 듣고 있습니다.
점점 점점 사라지듯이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요. 자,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피아노도 리듬 막 하지 않고 백그라운드 그냥 살짝 뒤에 하면서
교수님의 세심한 코치로 균형이 잡혀가고 점점 소리가 좋아집니다. 컨퍼런스의 모든 순서가 마무리되었습니다. 오늘 수업 어떠셨어요?
일단 기본적으로 초급반이라서 이제 기본적인 송폼에 대한 거랑 이제 어 우리 찬양이 나왔을 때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, 그다음에 리듬에 대한 거, 그다음에 fill-in을 연주하는 방법, 그다음에 음악 악보를 보고 초견할 수 있는 방법까지 이제 어린 친구들이었는데 네, 말은 잘 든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재밌게 했어요. 네.
고요. 어, 예배할 때에 찬양할 때 굉장히 많은 팁을 어, 얻고 돌아가는 아주 시- 소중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교회에서 어, 찬양을 드릴 때, 하나님께 찬양을 드릴 때 좀 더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 하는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기초 발성 쪽으로 좀 진행을 많이 하고 있고.
제가 어, 노래에 대해서 한 번도 배운 적이 없어서 기본적인 것부터 앞으로 어떻게 연습해야 되는지를 궁금했었는데 발성에 대해서 처음부터 좀 세세하게 알려주시고 그리고 제가 앞으로 집에 가서도 어떻게 연습하면 좋은지 알려주셔서 어, 제가 그걸 가지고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선생님께서 너무 재밌게 해주셔서 즐거운 수업이 된 것 같습니다.
이렇게 예배찬양 컨퍼런스 오늘 하루 돌아보았는데요. 이미 승리하신 하나님을 맛보는 자리, 바로 예배의 자리에서 섬기고 계시는 많은 분들을 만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. 예배 인도자로서 서 있어야 하는 이 거룩한 부담감을 하나님께 가까이함으로 회복하게 하고 제가 더 열심히 공부해서 저희 교회 악기팀들에게 선한 이끌림을 가질 수 있도록 결단하게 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. 주하주이, 주님이 하시고 주님이 이루십니다. 오늘도 하나님이 이루셨습니다.
우리 옆에 사람 보면서
예수 정말 좋은 내 친구.